안녕하세요, 놀부입니다. 오늘 산행지는 경북 상주에 있는 성주봉과 남산입니다. 덕이 많고 어진 임금이라는 뜻을 가진 성주봉은 속리산 천왕봉에서 이어져 오는 소백산맥 줄기로 높이는 606m이며 150m에 이르는 대슬랩과 함께 독특한 기암괴석과 뛰어난 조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일대를 뜻하는 황령의 주산인 남쪽의 남산과 북쪽의 칠봉산과 어울린 산세가 북두칠성을 닮았고, 중국 전국시대의 용맹을 떨쳤던 상산 조자룡이 이곳 칠봉산 굴에서 태어나 용마를 타고 성주봉에 올라 바위속 샘물을 마시면서 무술연마를 했다는 전설이 있는 곳입니다. 성주봉이라는 이름은 전국에 여러 곳이 있지만 아무래도 문경 운달산 성주봉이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상주 성주봉은 지역 주민들과 지방 명산을 찾는 산행객들에게는 어느 정도 알려진 곳이지만 지금도 비교적 생소한 곳이라 할 수 있는데, 지난 2001년 이곳에 휴양림이 조성되면서 방문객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울창한 숲에서 캠핑도 하고 산행도 즐기면서 가족과 함께 하루를 보낼 수 있는 멋진 곳으로 이곳 성주봉 자연휴양림을 추천합니다. 먼저 오늘 산행 코스를 살펴보겠습니다. 휴양림 주차장을 출발해서 삼거리 갈림길에서 슬랩 구간을 지나 능선에 오르고 바위속 샘물을 왕복한 뒤에 성주봉에 오릅니다. 완만한 능선을 오르내리면서 1, 2 하산길을 지나고 남산을 왕복한 뒤에 4 하산길 마당바위와 눈사람바위를 지나 다시 휴양림으로 하산했습니다. 이동거리는 약 11km였고 5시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주차장을 지나 오른쪽으로 진행합니다. 주차장에서 도로를 따라 5분쯤 가면 처음 등산로 입구를 만나는데요. 이곳은 대슬랩을 거치지 않고 바로 바위속 샘물과 성주봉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따라서 슬랩 구간을 가려면 이곳을 통과해서 도로를 따라 15분 더 올라가야 합니다. 이곳이 중요한데요. 슬랩 구간은 왼쪽으로 가야 합니다. 삼거리를 지나면 곧바로 등로가 시작됩니다. 이곳에서 슬랩 구간을 지나 바위속 샘물을 왕복하고 정상까지는 1시간 전후가 소요되는데요. 휴양림에서 정상을 왕복하는 데는 아주 여유있게 2시간 30분 정도면 충분하고, 정상에서 더 진행을 해도 여러 곳에 하산길이 있어서 어느 곳으로 하산해도 휴양림으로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캠핑 다음날 부담 없이 산행하기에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드디어 슬랩 구간에 도착합니다.
이곳은 상단, 중단, 하단으로 되어 있는데 하단은 오르기 쉽지 않고 대부분 중단과 상단을 오르게 됩니다. 바위에 부담이 있다면 이렇게 등로를 따라 우회할 수도 있습니다. 이곳이 중단 아랫부분인데 이곳부터 바위를 탈 수 있죠. 바위가 미끄럽지 않고 여러 곳에 잡을 수 있는 홈이 있어서 약간의 경험만 있다면 어렵지 않게 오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중단을 올라서면 이곳의 하이라이트 구간인 상단과 마주하게 됩니다. 이곳에는 지난 여름까지 이렇게 로프가 설치되어 있었는데 가을 이후에 철거한 상태입니다. 2018년 모습인데요. 이렇게 오르면 큰 부담이 없었는데 갑자기 철거가 되어서 좀 아쉽습니다. 경사가 급하지 않아서 조금만 경험이 있는 분들은 어렵지 않게 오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대슬랩을 오르면 바로 능선에 도착하고 왼쪽으로 바위속 샘물을 왕복합니다. 조자룡이 이 샘물을 마시면서 무술 연마를 했다는 바위속 샘물입니다. 사다리를 타고 오르면 샘이 있고 물맛도 좋습니다. 지난 2018년엔 이렇게 물이 많았고 마시기도 했는데 그런데 지금은 샘이 바짝 말라있네요. 아마도 겨울 가뭄의 영향인 것 같습니다. 다시 되돌아가서 성주봉으로 향합니다. 진행하게 될 남산 방향 능선인데 오늘은 미세먼지가 자욱해서 조망은 좋지 않습니다.
Staring at the ceiling, lost in regret. Holding out for your love with your ring in my hand.
이곳에서 1, 2 하산로를 지나 남산 갈림길까지 완만한 오르막이 이어집니다.
Driving through the memories of when I first left. Picking up the pieces, hoping we ain't done yet. The hurts, the scars won't define who we are. Honey, when we're older, you and I will love all that will be.
Looking back and seeing everything we've done in every piece. Day after day, year after year, I'll choose you. I'll never.
성주봉에서 약 20분 정도 진행하면 제1하산로가 있는데 이곳에서 주차장까지는 약 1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Every year that passes, our love grows deep. Taking all our chances on you and on me. I'll take every season, the highs and the lows. Even in our hurting, you're mine and I'm yours. The hurts, the scars won't define who we are. Honey, when we're older, you and I will love all that will be. Looking
1하산로에서 20분 거리에 다시 2하산로가 있는데요. 이곳으로 하산하면 1하산로와 만나게 됩니다. 이 갈림길에서 남산을 왕복하는데 40분에서 50분 정도 소요됩니다.
I'll never lose you, 'cause we'll be here.
거리가 짧아서 이정표에는 15분으로 되어 있는데 이런 오름길을 15분에 오르기란 쉽지 않습니다. 저는 사진도 담고 또 쉬는 시간도 있고 해서 왕복 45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이곳은 뚜렷한 조망은 없지만 뭔가 때묻지 않은 그런 느낌이 있는 곳입니다. 다시 갈림길로 돌아와서 3, 4 하산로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10분 정도 진행하면 고인돌바위를 만납니다.
Love all that will be. Looking back and seeing everything we've done in every
4년 전과 지금 고인돌은 변함이 없는데 사람만 변한 것 같죠.
day, year after year, I'll choose you. I'll never lose you, 'cause we'll be here.
계속 3, 4 하산로 방향으로 진행하면 앞쪽 칠봉산과 멀리 둔덕산을 조망할 수 있는 너럭바위를 만납니다.
또 어디가 재밌었냐면 그 해변 나오다가 그 갔잖아. 거기가 어딘지.
이 바위는 살짝 떠 있어서 텅텅 소리가 납니다. 별것 아닌데도 즐거워들 하십니다. 멋진 조망대에서 우하산도 방향의 능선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눈사람 바위도 만나죠. 왜 눈사람 바위인지는 모르겠습니다. 등로에서 살짝 떨어져 있어서 대부분 그냥 지나치고 가는데 유일하게 성주봉과 지나온 능선을 바라볼 수 있는 오늘의 마지막 조망터가 되겠습니다. 다시 도로에 내려서면서 오늘 산행이 마무리됩니다. 성주봉 자연휴양림은 깊은 계곡과 우거진 숲에서 자연을 만끽하며 휴식할 수 있도록 시설이 되어 있어서 산행도 하면서 가족과 함께 하루를 보내기에 적당한 곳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